우리 백합 찬양대 진짜 잘하지요. 이 찬양 듣고 싶으신 분은 내년에 새싹인 교회 교사를 지원해 주시면 매주 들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찬양이 정말 주일마다 기다려집니다. 코로나 때문에 하지 못해서 저는 많이는 듣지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코로나 때문에. 근데 듣기 시작을 하니까 기다려지고 잊고 있다가 다시 시작이 되니까 더 큰 은혜가 있는 것 같습니다. 큰 박수를 한 번 더. 우리 백합 찬양대가 있어서 저희 새싹인 교회 예배가 정말 풍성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이 찬양대까지 이렇게 세워지기까지 보시다시피 말을 정말 안 듣는 아이들 군데군데 앉아 있지요. 근데 이 아이들이 찬양을 할 때 이렇게 찬양을 할 수 있기까지 선생님들이 주일마다 참 많이 수고를 하십니다. 다시 한번 계속 박수 쳐도 괜찮지요? 성도님들 괜찮으시죠? 다시 한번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희 새싹인 교회 선생님들이 스물두 명이 있습니다. 놀라시지 않으시네요. 모두가 스물두 명이라 하면은 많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다른 부서에 좀 이동을 해야 되는가 아니, 되는 건 아닌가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희 스물두 명 중 열한 개 반을 맡고 계시는 열한 분의 선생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모든 살림을 맡아주시는 우리 총무 선생님과 그리고 우리 회계 선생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부장 선생님, 부관 선생님을 비롯해 주일마다 방송실에서 묵묵히 섬겨주시는 우리 선생님들이 계시기에 오늘의 새싹인 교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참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더 감사한 것은 올해 신년주일 저희 출석 인원이 서른한 명이었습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의 실력을 한번 보면서 여름 성경학교 때는 육십 명이 왔습니다. 기대 이상이군요. 감사합니다. 저는 성경학교 준비하면서 이제 전도잔치를 함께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도도 하며, 기도도 하고 전도지도 돌리고, 그래서 선생님들에게 장기 결석자 전화해라, 오도록 해라 하면서 이제 준비를 했지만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제가 양해를 미리 구하지는 못했는데 음, 그 세 친구 중에 인상 깊었던 삼남매 이야기를 잠시 해드리고 말씀을 이어가고 싶은데 양해를 못해서 제가 미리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삼남매가 안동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그리고 오월 이십구일 날 처음으로 새싹인 교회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리고 집으로 돌아갈 때 제가 그냥 보낼 수 있을까요?
그렇죠. 그냥 못 보내죠. 다음 주에 또 만나자 하고 보내, 어, 보내려고 다음에 또 만나자 하고 인사를 했더니 이 아이들이 아직 교회를 결정을 못했대요. 그래서 다른 교회도 한번 가보겠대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럴 수 있지. 그래, 교회는 생각 많이 하고 너희가 가고 싶은 교회 결정하는 거 좋다. 모든 생략하고. 그래서 그래? 그러면 다음 주에 너희가 가고 싶은 교회 갔다가 그 다음 주에 우리 새싹인 교회에서 다시 만나자 하고 아이들을 집으로 보냈습니다. 자, 퀴즈입니다. 그렇지요. 이거 이따가 해야 되는데 자, 먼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주, 다음 주 이 삼남매는 다른 교회 갔을까요? 가지 않았을까요? 다른 교회에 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새싹인 교회에 왔을까요? 오지 않았을까요? 오지 않았다면 제가 이 자리에서 그 말씀을 드리진 않았겠죠. 다음 주에 진짜 다른 교회 갔다가 그 다음 주에 다시 새싹인 교회에서 예배를 드렸고 지금까지 한 번의 결석 없이 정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아유, 감사합니다. 예. 우리 모두가 긴 코로나를 지나고 있으면서 저희 새싹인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것은 저의 고백만이 아니라 우리 선생님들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감사한 김에 또 예, 여러분의 또 감사한 분이 계셔서 이 자리를 빌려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매월 마지막 주 저희가 장로님들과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장로님들께 기도를 부탁했거든요. 그런데 오실 때 기도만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두 손 무겁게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시간을 내어주셔서 두 손 무겁게 오셔서 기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새싹인 교회 생각나실 때마다 우리 선생님과 아이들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이 방금 했던 거 저게 뭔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교 전에 퀴즈를 냅니다. 예, 퀴즈를 한번 내는데 제가 자, 퀴즈입니다 하고 강하게 이야기하면 우리 선생님과 아이들은 두 손을 앞으로 내밀며 아주 강하고 짧고 굵게 빠밤 이렇게 화답을 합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을 이어갑니다. 자, 우리 새싹인 교회 헌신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하실 수 있으시겠지요? 저는 아동부에서는 연습 없이 한 번으로 갑니다. 자, 퀴즈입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 사람은 땅을 정탐했습니다. 모세의 후계자로 땅을 분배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결단한 이 사람 누구일까요? 아, 너무 잘 아시는 겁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정답은 여호수아가 맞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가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낼 때 열두 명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열두 명의 정탐꾼들 중 열 명은 무엇이라고 했죠? 그 땅이 너무 크고 강하여 우리가 취할 수 없다라고 보고를 했습니다. 그중 두 사람 누구죠? 그렇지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신뢰했습니다. 그런 여호수아가 모세의 후계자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모세가 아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을 정복합니다. 가나안 전쟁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을 승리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각 지파에게 땅을 분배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자신의 젊음을 하나님께 드렸던 이 여호수아는 이제 호호백발이 되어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합니다. 이 여호수아의 유언과 당부는 여호수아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에 걸쳐 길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함께 할까요? 첫 번째, 과거 회상. 감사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인도된 날부터 백 세 때 누구를 얻었죠? 이삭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가뭄이 들었을 때에도 야곱의 가족들을 애굽 땅으로 내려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큰 민족을 이룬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마침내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단을 촉구합니다. 이방신을 섬기는 가나안에서 너희가 살아갈 때 너희가 하나님만 섬길 것인가, 이방신을 섬길 것인가 결단하라. 여러분, 결단이 무엇입니까? 결단은 오직 한 가지만 취하고 나머지 것은 과감하게 버리는 것입니다.
그랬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직 취해야 할 한 가지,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먼저 결단합니다. 무엇이라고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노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이 결단 앞에 모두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결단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호수아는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경고합니다. 오늘 너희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결단한 이 결단을 지키지 아니하면 너희는 복을 받아도 너희는 멸망할 것이다. 여호수아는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결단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다시 굳히고 그때 나눈 모든 말씀을 율법책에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모인 세겜에서 기념비를 세우고 증거를 세, 증거를, 증거를 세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풍족한 시대를 살고 있는 오늘 우리는 우상을 섬길 수 있는 아주 좋은 환경에 삽니다. 좋은 환경이라고 하면 참 맞지 않는 이야기겠지만 언제라도 우리는 우상을 섬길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날마다 매 순간 여호와만 섬기겠노라고 결단하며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언제든지 우상을 섬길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헌신 예배를 드리시는 선생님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여호수아의 결단이 여러분들의 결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뜻에 합당하지 않는 그 어떤 것이라도 과감하게 버리시고 방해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내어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여러분들을 통해 다음 세대들도 하나님만 섬기도록 인도하실 것입니다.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한 해가 너무 빨리 갑니다. 저도 출산하고 다시 돌아와 보니까 벌써 이렇게 일 년이 훌쩍 가고 있었습니다. 내년을 달려가시는 우리 새싹인교회 선생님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기억합시다. 그래서 내년에 달려가실 때에는 자신의 젊음을 아낌없이 하나님께 드렸던 여호수아처럼 호호백발이 될 때까지, 오십이 되었다고요? 노안이 왔다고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도 사치입니다.
호호 백발이 될 때까지 우리 전심 전력을 다해보시는 우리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자격 없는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은혜에 힘입어 오늘 우리는 다음 세대를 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자리임에도 아직 우리는 깨어지고 부서져야 할 제목들이 많습니다. 부족하고 부끄러운 모습은 감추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시기에 편한 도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새싹인 교회 선생님들에게 여호수아 같은 믿음의 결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다음 세대를 살리는 믿음, 죽어가는 한 영혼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고 공동체를 든든히 세워지는 일에 사용받는 교사들로 삼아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만 섬기고 그들의 가정이 하나님만 섬기는 복된 가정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옵고 남은 한 해와 새해를 열어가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